밴쿠버 한인노인회 제삼십삼 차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. 이번 총회에선 회칙 개정안과 함께 신임 정영우 회장과 이사회의 승인도 이뤄져 올해 노인회를 이끌게 됐습니다. 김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팔 일 한인회관에서 열린 제삼십삼 차 밴쿠버 한인 노인회 정기총회엔 백팔십 명이 참석했습니다. 이날 총회에서 통과된 회칙 개정안을 살펴보면 작년에 개정됐던 회장 임기를 이 년에서 다시 일 년으로 바꾸고 정회원 자격 연령을 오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로 늘렸습니다. 이번 총회에선 또 정용우 회장과 이사회 임원 임준안이 만장일치로 통과됐습니다. 신임 정용우 회장은 취임사에서 이사회와 힘을 합해 지난해 시작된 노인학교에 더욱 힘을 가하는 한 해가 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. 밴쿠버 한인 노인학교에서는 요가, 스포츠 댄스 및 영어 프로그램이 제공되며 어르신들을 위한 점심 식사도 무료로 제공됩니다.
우리가 작년도부터 실시하고 있는 노인학교, 노인학교를 계속해 나가겠습니다. 그 노인학교에서는 우리 있고 어, 이곳에 오셔서 참 정착을 힘든 그런 분들에게 뭔가 도움을 드리고 싶고, 또 다음은 어, 여기 주변의 식구들과 어느 정도 통할 수 있도록 우리 영어 교육, 이에스엘, 또 그 다음에 활력을 부르는 그 노래, 또 그 다음에 우리 노년의 이 건강을 위해서 어, 요가, 이걸 계속 해 나가겠습니다.
밴쿠버 한인 노인회는 자칫 소외될 수 있는 한인 어르신들에게 만남의 장을 마련하고 젊은이들에겐 용기를 주며 한인회의 구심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밴쿠버에서 ALLTV 뉴스 김상은입니다.